가정과 이웃과 교회를 섬기는 교회, 우이제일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은 본당 입구에 계시는 새가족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교인으로 등록이 가능하시며 또 새가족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교회 설립 오십이 주년 기념주일입니다. 지금까지 오십이 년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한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합니다. 겨자씨 사랑방에서 기념 선물을 준비했으니 돌아가실 때 빠짐없이 하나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예배는 새벽 이슬 찬양단 찬양 예배로 드리겠습니다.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유월 오일 수요일까지 교회 설립 오십이 주년 기념부흥성회가 열립니다. 집회는 새벽 다섯 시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열립니다. 강사로는 라이트하우스 무브먼트 대표이신 홍민기 목사님께서 하나님 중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집회를 인도해 주십니다. 자세한 시간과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삼 회 전교인 찬양경연대회가 다음 주 유월 구일 주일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열립니다. 경연 방식은 합창, 중창, 독창, 밴드, worship 등 제한은 없으며 팀 구성 또한 자유입니다. 가족팀을 제외한 중복 출연은 금하고 있습니다. 신청은 교구장님들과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신청 기간은 오늘까지입니다. 모임 안내입니다. 금요성령 집회는 사교구 주관으로 드려집니다. 사교구 교구원들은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 한 시에 정기당회가 당회장실에서 모이겠습니다. 당회원들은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무행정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임직자 은퇴하시는 분들은 김홍일 장로님, 이계정 권사님이십니다. 은퇴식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진행됩니다. 오늘 식당 봉사는 이 권사회입니다. 다음 주는 안수집사회입니다. 유월에 생일이신 분들을 축하드립니다. 생일을 맞으신 분들은 원로 목사님께서 축하 기도를 해주시고 이 권사회에서 작은 선물을 드립니다.